안녕하십니까, 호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친구를 하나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늘상 주식으로 삼는 맛있는 쌀을 제공하는 바로 벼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친구가 벼죠. 지금 쌀이 잘 연글어가고 있고요. 이미 많이 연글었고요. 이 시기가 되면, 가을이 되면 온 들판을 이렇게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주인공이 바로 벼입니다. 우리 인류가 지금 같은 문명을 건설하고 이렇게 다른 동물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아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신석기 농업혁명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보리, 밀, 옥수수, 쌀 이런 곡물들을 심어서 기르고 수확해서 그걸로 먹거리를 해결하는 농업혁명이 가능했기 때문이고요. 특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동아시아 쪽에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벼가 그런 역할을 했고, 이런 식물들을 우리가 작물화했다라고 하죠. 곡물들을 이제 작물화하게 되는데, 이 작물화의 과정, 그리고 조금 뒤에 일어나는 가축화의 과정, 소나 돼지나 이런 동물들을 가축화하는 과정, 이런 작물화와 가축화를 통해서 인간이 식물과 동물을 길들이면서 정착 생활을 해서도 먹을거리를 풍족하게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서 우리는 문명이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국가라고 하는 것을 이루면서 살아가게 됐습니다. 굉장히 지대한 역할을 한 거죠. 특히 곡물들이 그런 혁명이 일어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곡물을 작물화하는 그 과정, 가축들을 가축화하는 그 과정을 혁명이라고까지 일컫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재밌는 부분들이 있어요. 과연 이 벼라고 하는 이 친구가 어떻게 인간과 그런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됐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참 궁금하기도 하고 의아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별 궁금증 없이 들여다보면 뭐 충분히 쉽게 가능한 일이었을 것 같지만, 식물을 전공하는 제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희한한 식물들이에요. 이 벼도 그렇고 밀도 그렇고 보리도 그렇고. 어떤 면에서 희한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보통 자연에서 식물들은 이제 열매가 영글면, 종자가 영글면 바로 떨어뜨리는 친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래도록 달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달고 있는 친구들은 동물들한테 먹혀야 멀리까지 자손을 퍼뜨릴 수 있는 친구들이 보통이에요. 그래서 장미과 식물들은 열매도 빨갛게 물들이고 먹을 만한 과육도 잔뜩 열매에 넣은 다음에 동물들이 먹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씨앗이 새 배를 통과하면서 발아가 잘 되는 조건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덩치가 큰 동물들한테 과육을 선물로 주고 종자를 멀리까지 퍼뜨리게 하거나, 이제 그런 일들을 분담을 시키는 건데, 이제 그런 친구들 말고 이런 벼과 같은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먹히면 발아 능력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먹히면 안 돼요. 동물들한테 먹히는 것보다는 영글었을 때 땅에 떨어지는 게 훨씬 유리한, 그게 자연스러운 친구들이 바로 이 벼과 식물들인데, 그래서 다른 벼과 식물들은 영글면 바로바로 열매가 떨어져요. 그리고 열매가 종자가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은데, 벼는 자세히 보시면 다 익어도 이렇게 안 떨어지고 붙어 있죠. 달려 있죠. 그리고 열매 껍질도 벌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완전히 닫혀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른 벼과 식물들하고의 차이고요. 이게 바로 인간을 유혹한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인간들이 이제 채집을 해서 식량으로 삼으려고 했더니 먹을만 하면 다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특정한 식물들은 꽤 큰 종자를 다 익고 나서도 계속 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물들을 모아서 작물화에 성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이제 우리가 지금 곡물이라고 부르는 벼, 보리, 밀, 옥수수 뭐 이런 친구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논은 제초제를 별로 쓰지 않고 친환경 농법을 한 모양입니다. 피가 벼들하고 같이 많이 섞여 있어요. 지금 이렇게 종자를 달고 있는 친구는 벼고, 이렇게 좀 키가 큰데 종자가 다 떨어진 친구는 피라고 하는 친구예요. 피 중에서도 돌피라고 하는 친구인데, 지금 보시면 종자가 다 떨어지고 없죠. 이게 이제 벼과 식물들이 보통 영글면 바로 일어나는 일이 바로 이렇게 종자를 떨구는 겁니다. 그래야 동물들로부터 종자를 지켜낼 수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종자가 몇 개 남아 있네요. 이 친구들도 이제 빨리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게 일반적인 번식의 방법인데, 벼를 포함하는 곡물들은 그 공식을 무시한 거죠. 그 옆에 같은 벼과 식물인 강아지풀도 있어요. 강아지풀도 지금 종자를 다 떨어뜨리고 몇 개 안 남았죠. 확실히 벼는 독특한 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지금 저 위쪽으로 솟아있는 돌피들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종자가 다 떨어졌거든요. 하지만 이 수많은 벼들은 다 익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종자를 떨어뜨린 친구가 하나도 없습니다. 먹을 게 풍부한 익어도 떨어지지 않는 종자를 다는 식물들을 우리가 길들였다라고 해요. 그 과정을 작물화라고 얘기하고요. 그런데 한번 뒤집어 놓고 생각해 보면 과연 인간이 이 벼를 길들인 건지 벼가 인간을 길들인 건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벼라는 친구가 지금 우리 호박님들이 보고 계신 이 넓은 들판을 다 점령했어요. 어떤 한 국가가 번성했다라고 하는 건 넓은 땅을 차지하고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을 때 번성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넓은 땅을 가졌던 고구려 시대를 동경합니다. 우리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가졌던 고구려와 발해를 굉장히 동경하고 그리워하는 이유는 그 당시에 우리가 가장 넓은 땅을 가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 벼나 밀이나 보리도 번성했다라고 표현한다라고 하는 건 자기들이 넓은 땅을 차지하고 점령하고 있을 때 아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과연 이 벼가 사람이라고 하는 종을 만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했을 겁니다. 이 친구들은 일부 습지 지역에서 강하구나 이런 물이 찰랑찰랑하고 비옥한 그런 곳에서 자연적으로 조그맣게 조그맣게 살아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라고 하는 종을 만나고 났더니 아주 기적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자기들이 스스로는 개척할 수 없는 땅을 이 인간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매우 충직한 반려자들이 땅을 일구고 물을 대고 해서 이 벼들을 옮겨 심고 땅을 넓혀줘요. 심지어는 흉년이 되면 자기 종족들이 굶어 죽는데도 불구하고 이 씨종자는 먹지 않습니다. 자기 종족들을 희생해 가면서 이 벼들을 끝까지 지켜내는 그 충직함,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 충직한 반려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 벼가, 밀과 보리가 이렇게 넓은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이 벼를 길들인 걸까요? 아니면 벼가 인간이라고 하는 종을 길들여서 머슴으로 삼고 있는 걸까요? 하나로 단정짓기 매우 힘든 관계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인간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길들였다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벼가 인간의 언어로 말을 할 수 있다면 아마 벼는 자신 있게 얘기할 겁니다. 우리가 인간을 길들였다고. 이것이 바로 곡물과 인간들이 서로 길들이고 길들여지는 그런 오랜 역사였고요. 그 두 집단이 성공적으로 서로를 길들인 덕에 서로는 윈윈하게 됐습니다. 인류는 어마어마한 문명을 창출하게 됐고요. 이 곡물들은 자기들 스스로 할 수 없었던 엄청난 땅을 인간을 이용해서 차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종족을 아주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서로 매우 성공적으로 윈윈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이 곡물들을 지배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곡물들한테 지배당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세상이 다 그런 거죠. 내가 무언가를 완벽하게 지배하고 있다라고 생각 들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내가 완벽하게 지배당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마치 어린 왕자와 여우가 서로 길들이고 길들여지는 것처럼 그런 관계가 바로 곡물과 인간과의 관계인 것 같아요. 오늘 벼를 주제로 그리고 곡물을 주제로 인간과 곡물과의 관계를 한번 새로운 관점으로 살펴봤어요.
강릉에는 9월 달에 비가 안 와서 8월, 9월 장마가 지속되고 비가 많이 와야 될 그 시기에 비가 안 와서 단수도 하고 절수도 하고 시민들이 매우 힘들게 지냈는데요. 그 가뭄이 끝나고 나서는 끝없이 내리는 비 때문에 아주 고생을 했습니다. 오늘이 10월 25일인데 10월 3일부터 하루도 그치지 않고 비가 계속 왔어요. 어제까지 비가 왔죠. 오늘 새벽에 그쳤으니까 거의 23일 동안 끝없이 비가 왔고요. 그 비 때문에 많은 농민들이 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가뭄 때는 작물들을 키우지 못해서 피해를 받고요. 지금 이 오래 지속된 비 때문에는 추수를 못해서 또 큰 피해를 보고 계세요. 매우 안타깝습니다. 지금 제가 벼를 자세히 말씀드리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 벼 끝에 싹이 나고 있죠. 이제 이게 추수를 해야 될 때를 놓치고 비가 계속 오면 수발아라고 해서 이렇게 달린 채로 싹이 나버려요. 그러면 이 쌀의 가치가 매우 떨어지거든요. 싹이 난다라고 하는 건 저장된 양분을 사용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쌀의 품질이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수확을 하게 되면. 강릉의 많은 논들에서 사실은 추수가 끝났어야 되는데 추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이렇게 달린 채로 싹이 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제 비 그만 오고 이 상태에서라도 빨리 수확하셔서 시름을 조금이라도 덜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올 때는 비가 와야 되고 비가 그치고 말라야 될 때는 또 마른 날들이 지속돼야 되는데 그 둘이 뒤바뀌는 바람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박님들도 그때그때 일어날 일들이 일어나야 할 때 별 탈 없이 다 순조롭게 일들이 진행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벼 얘기 한번 나눠봤고요. 다음 주부터 많이 추워진답니다. 우리 호박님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약은 약사에게, 식물은 호쌤에게. 감사합니다.